노란갈매기입니다. 오늘은 가지 된장 조림을 해봅니다. 가지를 사, 사등분에 또 사등분 한 겁니다. 자, 쟁반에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. 용기에 대파 두 뿌리, 양파 하나, 홍고추 세 개, 청양고추 두 개, 버섯 하나, 다진 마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된장 세 스푼, 고추장 세 스푼, 저 해찬들 쌈장 세 스푼 이렇게 들어가고요. 마늘 한 스푼, 깨 한 스푼 넣습니다. 물 백이십 밀리리터였습니다. 들기름 한 스푼 넣습니다. 버섯을 미리 같이 가지와 함께 넣습니다. 버섯은 냉장고에 있어 가지고 추가로 조금 넣었습니다. 양념장 다 만들었습니다. 양파도 이렇게 미리 넣습니다. 물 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양념장을 다 이렇게 부어서 위에 뿌려줍니다. 양념장 남은 것이 아까워서 물 좀 붓고 좀 붓습니다.
시간이 여덟 시 십 분 됐습니다. 시작할게요. 양념 불 켜겠습니다.
이렇게 끓으면 한번 이렇게 뒤집거려 줍니다. 밑에 눌어붙지 말라고. 그리고 약불에 쪼글쪼글 졸여줍니다. 자, 십 분이 지났습니다. 잘 되고 있군요. 십오 분이 되었습니다. 그럼 야채를 넣겠습니다. 자, 파, 고추, 청양고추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뒤집 밑에가 눌어붙으니까 한 번씩 저어줘야 됩니다. 뚜껑 열고 이렇게 밑에 한 번씩 저어주면서 중불에 뚜껑 열고 졸입니다. 자, 이십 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. 어떻습니까? 맛 좋게 보이죠?